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아.
조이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디 갔다 왔죠?
소셜 팩토리.
저희가 소셜 팩토리에서 슬라임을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쓸어 담아 와버렸습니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팔레트 슬라임, 메론소다. 너무 궁금했어요. 얘는 와이키키 해변. 이제 여름이 더 지나가기 전에 세실리 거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네온 프로스팅.
이거 스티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귀여워. <laughs> 그다음에 이거 또 이거 조이가 고른
눈 들어있어요.
무시무시해. 눈 들어있고.
멜팅 키티. 이거는 이제 인스타 슬라임인데요. 인슬랜드 멜로킹. 두 가지가 그래도 베스트셀러인데 못 만져봐서. 자, 그럼 뭐부터 만져볼까요?
저는 이거부터.
짠! 메론소다. 팔레트 슬라임의 메론소다예요. 자, 엘모스랑 섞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썩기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와, 근데 이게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색 진짜 너무 예뻐. 오, 완전 멜론향.
멜론 향 너무 좋아.
생 멜론향.
이거 샘플 만져봤을 때,
너무 좋아서. 오, 만져봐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와, 이쁘다. <gasps> 우와. 손붙음 없는데요, 하나도? <gasps> 진짜 좋다. 공중풀 한번 해보세요, 저희.
네.
우와, 너무 이쁘다.
와, 이 향하고 손에 하나도 안 붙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기포 너무 많이 채우는 것 같은데? 조금만 할까?
예쁘게 하고 싶다. 어디 컵에다 할까?
네.
이 컵에다가? 우리 컵에다 넣어볼까?
그래? 컵에다 하자.
짜자잔!
이쁘다. 우리가 갖고 있던 컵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보세요. 오.
진짜 예쁘다.
네.
얘 올려보고 싶다. 얘도 한번 만져보자.
올려볼게.
점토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엄청 특이해요, 질감이.
얘 액티로 조금만 혼내주자.
액티로 혼내줄까요?
네.
알았어요. 녹은 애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액티로 혼내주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상관없을 것 같은 게 얘랑 어차피 섞을 거니까 이렇게 결 만들어가지고 올리면 될 것 같아.
엄청 부드럽고.
부드럽다.
푸슬이거든요.
자칭 푸슬.
좋다.
섞는 슬라임들은 두 개 다 유연해야 잘 섞여. You know?
I know. 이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자, 그럼 체리 빼고 한번 플레잉 해보세요.
체리 빼고.
섞어보세요.
헉, 예쁘다.
우와.
오, 좋다, 좋다.
와, 너무 좋다. 이거 액티 조절 안 하기 잘한 것 같은데? 부드럽다, 부드럽다. 예. 점토가 녹아도 괜찮아. 괜찮아요. 왜냐면
토가 너무 손에 안 붙는 상태인 애들은 좋긴 좋지만 섞을 때 좀 질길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안 질기죠? 괜찮죠?
딱이야.
뭔가 양배추즙 같아.
이거 약간 쫀쫀한 느낌이네. 쫀쫀해, 쫀쫀. 진짜로.
오,
손에 하나도 안 붙고.
응.
이거는 약간 풍선껌 같은 느낌? 그치, 딱 와우껌 같은.
우와.
오. 쫀 퐁말. 오, 재밌다. 오, 와이키키 해변.
너무 귀여워.
유후후, 너무 귀엽다, 이거. 어디 바다 좋아하세요?
저는
저기 플로리다 쪽에.
자, 여기 이렇게 예쁘게 와이키키 해변.
우와, 이거 열 때 뭔가 파도 치는 것 같아.
향이 너무 좋다. 와, 이게 무슨 향이야?
이 색깔이
파란색이랑 초록색, 투톤이다.
에메랄드네. 너무 이쁘다.
귀여운 해마. 얘는 여기 약간, 그리고 야자나무 항상 이렇게 약간 삐뚤게 돼 있더라고.
그렇게? 좋아, 좋아. <laughs> 디테일 보소.
<laughs>
너무 예쁘다. 만지기 아까운 이것도.
팔레트 슬라임 이 파츠하고 디자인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촉촉하면서 쫀득하고,
오. 오. 이거 약간 클라우드 안 같고 처음에 샤베트 같아, 질감이.
약간
우와.
샤베트 클라우드?
샤베 클라우드인가? 샤베도드?
샤베트. 오,
오, 예뻐.
뭔가 칩에 안 걸릴 것 같은 느낌이야.
예쁘다. 그래요? 아니, 향이 진짜 내 스타일이다.
근데 향 진짜 좋다.
아니, 블루 라인들 그 향이 다 좋더라고요, 여기 팔레트.
이게 촉촉하면서 약간 이게 포슬포슬한 느낌 두 가지가 다 있어.
포슬포슬? 오, 촉촉한 클라우드군요. 한번 만져볼래?
촉촉한 클라우드.
오. 샤라라라라라라. 오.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자,
이제 우리가 클라우드를 만져봤으니까 눈꽃.
이거는 아마 플레잉 하다가 눈꽃이 보통
맞아, 이거 이런 센스.
오, 우리도 모아네 슬라임 또 네온이들이 또 반응이 좋잖아요.
와.
그쵸? 인기가 좋은데.
와, 이거 진짜 눈뽕.
되게 유명해. 세실에. 알고 있어요? 조이? 이렇게 누르면, 꼭 누르면은 손이 안 들어가.
오.
처음에는. 이게 밀도가 높아서. 아, 잠깐 지금이라도 뿌릴래. 오, 귀엽다. 귀엽네. 네온에다가 이렇게 별 글리터 귀엽네.
와, 색깔.
우와, 대박, 대박. 오, 이렇게 꾹 눌러서. 오, 소리, 소리.
눈꽃은 뭐가 생명?
색깔.
소리죠 눈꽃은. <laughs> 진짜. 이게 천천히 늘려주는 거. 보슬보슬. 오, 향 너무 좋다. 우와, 대박.
와, 색깔 진짜.
오, 부푸는 거 보여요 지금? 우와, 대박. 우와.
나도 한번 해볼래.
오케이.
우와.
와, 눈꽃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왜 이것만 가지고 노는지 알 것 같아. 그치? <gasps>
짱 부풀었다 진짜. 우와.
이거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진짜 내가 플레잉 잘하니까 또. 나 이거 한 2시간 갖고 놀 것 같은데 지금.
진짜요? 이게 처음보다, 오, 지금 기포 차면서 촉촉해졌네.
아, 진짜 너무 좋아졌어.
와. 꽃은 기포 채운 뒤가 진가예요.
그니까.
이거 솔직히 조이는 샘플 통꾸기 해보고는 별로 매력 못 느꼈잖아, 그치?
아, 왜냐면 이게 샘플로는 이거의 느낌을 알
딱딱하게 느껴지니까.
아, 손국이 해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수가.
너무 좋다. 와. 오, 대박.
들어갈 것 같아.
우리 방금 꽉꽉 눌렀는데 이것 보세요.
<gasps> 와.
우와. 꽉 눌렀는데 대박.
와, 이게 진짜 안 들어가구나.
<gasps> 우와, 대박. 두 개로 150ml짜리로 옮겨 담았습니다.
베이스.
어? 어.
약간 불투명하긴 한데 손부터 없는 것 같네요.
응.
오!
손부터 먹고.
좀 약간 소프트하다, 베이스가.
오, 물젤리다, 물젤리.
베이스만 약간 물젤리 베이스네.
너무 좋았어요.
짜잔.
여태까지 슬라임들 다 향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이번에는 모아가 너무 사고 싶었던 칩볼을 모아가 좋아하고, 여긴 지금 보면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칩볼이. 인슬랜드. 아마 요게 퐁말 종류? 인스타 슬라임에서 제일 유명한 요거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어우!
내가 따줄게. 여러분 보세요. 이거 진짜 안 따지는데.
됐다, 됐다.
땄어. 역시
됐다, 됐다. Oh, no. 아, 이게 약간 녹아서 또 액티로 이런 것들은 파파파파파파.
혼내줘야지. 이런 애들은.
당황하지 말고 액티로 혼내줍니다.
당황하지 말고 혼내줘.
안 맞네요.
싱크가 안 맞네.
근데 많이 안 녹았는데?
오, 좋아, 좋아, 근데.
위에만.
모아가 혼내주기 전문이거든요.
우리 또
자, 좀 더 해주세요.
좋아, 좋아. 네. 같이 해봅시다. 당황하지 말고 액티로 혼내줍니다.
당황하지 말고 혼내주세요. 내 손 너무 크게 나왔는데.
아직 좀 안 된 것 같다라고 싶을 때 이렇게 보면 거미줄이 안 풀렸잖아.
여러분 조심하세요. 슬라임 너무 많이 혼내주면 삐뚤어질 수도 있어요.
응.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 삐뚤어질 수 있으니까 또 사춘기, 슬라임이 사춘기가 되면 안 되니까, 그쵸? 이렇게 많이 풀어줍니다. 거미줄 풀릴 때까지 풀린 것이 아니다. 같이 해볼까요? 풀릴 때까지 풀린 것이 아니다.
풀린 게 풀린.
정말 우리 언제 멘트가 맞죠? 이번엔 조이가 혼내줄 차례예요.
저희의 푸슬 플레잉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이런 거 묻어있는 거 잘 좀 약간 마음이 불편해요.
나는 <laughs> 걷어내야지. 거두어 드리세요. 이게 진짜 칩볼도 기포가 진짜 기포 대장이네.
근데 칩볼 들어와서 기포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거 나 진짜 기포. 와우.
와우.
와, 좋아.
조금 혼내주니까 너무 좋다.
근데 내 손이 너무 족발같이 나오는 것 같아. <laughs>
내일 바꾸세요, 내일.
내일 한다고?
응, 봐봐.
제발. 아니야.
짜잔! 칩볼 네일. 이쁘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색색깔. 집에서도 간단 말리면 돼요, 슬라임. 말려서.
너무 더럽게 예쁘게 해봐, 그럼 예쁘게 얹어봐.
아니야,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모양이.
여러분, 멜로킹. 자, 안본눈 갑니다. 여러분의 안구 정화를 위해서.
짜잔.
이거 멜로킹 너무 좋은데?
이쁘죠? 이제 이렇게 말려야겠다.
우와. 보이세요?
아, 모아가 또. 푸슬! 푸슬은 어떻게 만지는지. 쫀말을. 우와. 우와. 봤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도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Come on요.
자, 몸 풀어주고.
이제 약간 플레잉의 절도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자, 자,
뭐? 아니, 왜 하필 퐁말 가지고 절도를 찾으시죠?
이렇게 해주고.
어허.
오케이. 와, 이거 근데 진짜 좋다. 너무 잘 혼났는데 얘는.
얘는, 기포 진짜 제대로 다, 진짜로.
너무 좋죠? 너무 재밌어. 와.
Good, good. 또 good, good.
Good good 쌍따봉.
자, 하나, 하나. 아, 이렇게 둘이 합치면서.
아, 왜? 난 두 개 손가락 두 개 할 거야. Good good. 여러분 너무 좋았어요.
와, 이제 대망의 패키징부터 너무 귀염 뽀작뽀작한 melting 키티.
Good good.
이거 진짜 할로윈스러워, 그쵸?
아, 근데 귀염 뽀짝인데 <laughs> 눈이 너무 무섭다. 날 째려보는 것 같아. 빨리, 빨리 열어보자.
나 이거 너무, 이거, 테이프 너무 예쁜 것 같아.
왜? 네.
난 이런 마스킹 테이프 항상 아까워서 못 버리겠더라고요.
가져가세요.
<laughs>
다 가져가세요.
눈이 없어.
아, 눈이 없구나.
눈 그리고 싶다.
아니지, 눈이 여기 있잖아요.
아, 그래?
이게 키티의 눈인 거야. 헉, 이거 너무 상상력 좋으신데?
이거 왜예요?
이 모자에 가린 거지.
아니야.
그런가?
자, 한번. 우와! 우와! 왜 눈이 세 개죠, 근데? 두 개가 아니라? 그것도 또 이 아이디어 또한 궁금합니다. 왜 세 개인지.
와, 이거 직접 다 그리신 것 같아.
직접 그린 것 같아.
진짜 핸드메이드다, 이건.
응.
리얼 핸드메이드.
아, 조이.
응?
슬라임 랩 코리아잖아, 여기가.
아, 그래서 랩으로 포장.
랩에 쌓있네. 아, 좀 예쁘다, 색깔.
와, 이제 이걸로 우리 하나씩 만들자. 예쁜 거.
그러면 나는 키티 얼굴을 만들게.
키티 얼굴 만든다고?
몸통을 만들어주세요.
엥? 만들 수 있어?
응, 나 키티 얼굴. 얼굴 모양으로 만들면 되잖아.
끝.
<laughs> 뭐야 그게.
고양이 어때? 짠! 고양이죠, 여러분?
아, 귀엽다.
키티 몸통 끝?
어떻게, 뭐예요, 이게. 유령 키. <laughs>
아, 눈도 달자.
어때요? 진짜 이게 뭐야. 우리가 최악일 거야.
뭐야, 이거 패션, 아니, 패션의 완성은 얼굴인데 얼굴이 왜 그래?
멜팅 키티. 아니에요. 얼굴은 괜찮아. 원래 키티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
몸이 너무 뚱뚱한, 너무 lazy한 키티잖아.
잘 만들었잖아.
너무.
Oh no!
오, 진짜 공포의 키티다.
Oh no! 귀엽다, 근데.
자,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하고. 아, 역시. 오.
자, 어때?
오.
우드 글루인가요? 우와!
Poking.
좋다. 좋다, 좋다, 베이스. 우리 베이스만 조금 갖고 놀다 섞을까?
약간 좀
너무 아쉽다.
귀여운 키티, 여기 보세요. 귀여운 키티 잘 보셨죠?
내 동댕이 치는 거라서 그렇지.
<laughs> 오, 이거 뭔가 버터, 아니 버터가 아니라 마가린?
나 이만큼 주세요.
잠깐만.
어허. 리치향이라는데요? 이거 우마존이었네, 우마존.
아, 리치향 맞네.
근데 아마존이 들어가는데 수분감이 하나도 없다. 와.
쫀득하고, 그리고 이게 손으로 만졌을 때 이 지문도 보이고.
좋다, 목존. 약간 우드 버터 되겠네.
엄청, 이게 원래 이런 게 모아 스타일인데, 목존하고, 와, 엄청 매트하고.
근데 우리가 묵직한 걸 많이 만들었는데
우와. 이거 진짜 묵직하네요.
우와.
요즘에는 얄랑한 게 너무 좋아.
오, 이거 힘들다, 진짜. 이제 집어넣을까요?
짜잔! 완전 creepy한.
너무 그로테스크해.
진짜 귀여운 키티. 키티가 눈알 한 짝을 들고 있는 걸로 할까요? 이렇게 여기 가운데?
딱이다, 딱.
그럼 엄청. Oh no!
아,
와, 귀엽다, 근데.
괴기한 걸로 치면 <laughs> 우리가 제일 괴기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우리가 1등일까? 귀여운데요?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다고?
귀엽다.
어우,
귀여운데, 뭔가? 귀여운데?
마녀의 저주에 걸린 키티예요. 이 키티랑 이 키티랑 다른 애야. 얘가 마녀가 저주를 건 거야. 너는 평생 눈을 세 개 가지고 살게 될 것이다. 뿅 하고 날아가 버렸어.
<laughs> 상상력 풍부하다 진짜.
보세요. 나는 눈이 없는데 너만 눈이 있다니 괘씸한 것. 평생 눈깔 하나를 들고 살아라.
그만하자.
보세요.
얘부터 할까?
Oh no. Oh.
너무 빨리 들어가.
오, 뭔가 눈깔이 여기, 눈깔이 만져져. 여기 봐봐요. 여기 이 안에 넣어봐요.
어디?
눈깔 만져지니까 이상해. 뭔가. 이거 너무 징그럽다. 중간중간 눈깔 보여서.
키티의 영혼이 들어간 슬라임 같아.
오, 영혼.
넣은.
색깔 예뻐지고 있다. 이게 다 섞이고 나서 예쁘더라고요.
이거 이름?
눈깔.
와.
질겨요?
아니요. 그렇게 질기진 않고.
우드글루랑 점토라서.
안 질기네요, 생각보다. 엄청 질깃하게 섞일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 눈깔이 보여서 너무 징그러운데 너무 재밌어요. 색깔 너무 예쁘다.
네, 이것 봐요. 헉, 눈깔.
있고, 자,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썸네일가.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인가?
우와,
오.
이거 너무 징그럽다. 무섭다.
목조름같이 슬라임.
진짜 근데 이거는 승복은 운동 좀 될 것 같아.
약간 묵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눈알 감상하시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빼꼼 한 번씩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눈 한번 아이 컨택 해주고, 오케이. 네, 요즘은 소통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눈 빼꼼 하나 이렇게 또 나오면 또 이렇게 안녕.
해주는 거 여기다 담아봐.
Melting 키티도 여분통에 담아봤습니다. 자, good이었습니까? 배드였습니까?
끼끼 끼.
Good, good, good.
신났어, 신났어.
여러분 저 푸슬입니다. 5번 접어주고 몇 번 접는지 봐봐.
두 번.
하고 너무 인위적인가? <laughs>